하지만 궁극의 내미시다 뭐 이거잖아.
그건 아, 그건 이제 하기 나름이야.
고민해볼게요. 최초로 하네.
응? 분명히 얘기했어. 그 사업 전략 팀장이
제일 또 찍는다. 제일 또 찍어. 얘기 똑바로 해.
엔씨가 최고의 회사야. 엔씨만한 회사가 없습니다. 자, 여러분, 엔씨에 도전하십시오. 엔씨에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가 있습니다.
꼴 뻔했잖아.
하지만 요기요가 그보다 더 낫습니다. 요기요. 요기요로 오십시오. 요기요에는 미래가 있습니다.
형 어제 배민으로 시켜 드시지 않았어요?
참고로 제가 배달 음식 안 먹습니다.
아유, 예, 예.
영상이에요? 영상. 영상.
영상이래, 움직이래, 움직여.
빨리 빼.
이게 요즘 이거야. 형 요즘 이거야. 형 요즘 이거야. 요즘 그 이렇게.
이거 하는 거 아니지? 이거 하지 마.
정구님 잘 가요.
자, 어차피 우리 조만간 만납니다.
아, 형 일정연설 진짜.
지금 잘, 잘해. 지금 잘해야지 다시 만나. 자, 인생은 다 갑니다. 잘하라고. 잘하라고! 사랑합니다, 우리. 우리 종이님, 여기님, 감사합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동안 엔씨에서 두 분 덕분에 정말 좋은 추억 많이 쌓았습니다. 왜 웃어? 왜 웃어?
갔잖아.
야, 유튜버 컨텐츠 찍고 있는데 뭘 웃어? 컨텐츠야, 컨텐츠. 요기요 오세요, 요기요. 요기요에 지금
자기도 배민으로 먹으면서.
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. 우리 종이님, 여기님 성장하기 위해서 여기 오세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력서부터 준비해요. 이력서 저한테 보내라고. 지금 수많은 인재들이 다 요기요에 지원하고 있어요. 나, 난리야.
진짜.
진짜, 아, 이거 놀라신 분이 요교에 지금 수많은 인재들이 지원했어. 가장 대표적인 게 엔씨의 데이터 플랫폼 리더가 지원했어. 그러면 말 끝난 거야.
왜 날 봐? <laughs> 왜 날 봐?
그만하지. <laughs>
잘 가요.
이들도 이제 이렇게 찍는 게 이제 마지막이야.
Bye 再见. See you later. See you later.
해도 돼.
자, 하나, 둘, 셋.
근데 살짝 부담스럽다.
어, 나 진짜 최선을 다, 최선을 다했어. 나 원래대로 해줘? 나 원래 나 원래 외부 파트너 대하듯이 해줘?
알지? 알지? 이러지? 에이, 알지? 아까 내가 분명히 봤어. 내가, 내가 봤어, 내가. 내가 알지?
아, 그냥 지켜드릴게요. 이거 돈 내. 아니, 손 말고 돈. 손 말고 돈.
이거 자르셔야죠.
이렇게 해야지. 어이, 찍지 마. 이렇게 해야죠. 아, 나 어, 어, 뭐 찍는 것까지 뭐 그래. 어, 아, 혀, 혀, 혀는 형, 형, 혀는 좀 그래. 명희님 간다. 명희 가.
나 이거, 나 이거 안 돼, 안 됐는데.
혀, 혀부터. 아.
아, 바이.
아, 어디가.
내일 봐요. 어, 진짜 잘 나온다. 아, 저기 표정 왜 이렇게 아련해?
빨리 끊어. 씨.
아, 빨리 끊어봐요. 어, 끊어봐요. 아, 나 이거 보여주려고. 영상이에요. 영상.
어? 영상이래. 움직이래. 움직여.
빨리 빼.
나 이게 요즘 이거야. 형 요즘 이거야. 이거 머리 이거 요즘 이거야. 요즘 분위기 이렇게.
이거 한 거 아니지? 이거 하지 마.
형수님 잘 가요.
자, 어차피 우리 조만간 만납니다.
아, 그럼 일정연설 진짜.
지, 지금 잘, 잘해. 지금 잘해야지 다시 만나. 자, 인생은 다 돕니다. 잘하라고. 잘하라고. 사랑합니다, 우리 우리 종이님, 명희님, 사랑합니다.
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동안 엔씨에서 두 분 덕분에 정말 좋은 추억 많이 쌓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왜 웃어? 왜 웃어?
갔잖아.
내가 유튜브 컨텐츠 찍고 있는데 뭘 웃어?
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컨텐츠라고 컨텐츠. 자, 요교 오세요. 요교. 요교에 지금
자기도 배민으로 먹었는데.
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널렸습니다. 우리 종이님, 덕이님 성장하기 위해서 요교 오십시오. 그러기 위해서는 이력서부터 준비해. 이력서 저한테 보내라고. 지금 수많은 인재들이 다 요교에 지원하고 있어. 난, 난리야. 나 지금 진짜 아, 이 농담처럼 보이죠? 요교에 지금 수많은 인재들이 지원하고 있어. 가장 대표적인 게 엔씨의 데이터 플랫폼 리더가 지원했어. 그러면 말 끝난 거야.
왜 날 봐? <laughs> 왜 날 봐?
그만하지. <laughs> 진짜.
잘 가요.
자, 바이 再见.
이들도 이제 이렇게 찍는 게 이제 마지막이야.
See you later. See you later. See you later.